네, 대구 경북 지역의 소식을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마카다뉴스 시간입니다. 최근에 조금은 충격적일 수 있는 설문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우리나라 청소년 가운데 절반은 이 도박 광고나 홍보물에 노출된 경험이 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한 번이라도 이 도박을 경험해 본 적이 있다 하는 학생이 100명 중에 4명으로 집계가 되면서 사회적인 경각심을 가져야 할 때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카다 뉴스에서 관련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스튜디오에 한 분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수성중독연구소 사무국장인 소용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사무국장님. 제가 이 나오신 수성중독연구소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더니 지난해 11월에 생긴 신생연구소더라고요. 이곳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수성중독연구소는 전국 최초로 민간이 주도하고 회복자가 중심이 되어 운영되는 지역사회 기반 중독 치유 거점을 목표로 세워진 곳이고요.
네.
단순한 상담 기간을 넘어 중독 회복 이후의 삶까지 함께 책임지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네.
수성중독연구소는 단독 기관이 아닌 지역사회와 연결된 치유 허브를 지향합니다. 지역 내 주민, 가족, 학교, 민간단체와 연계하고 공공기관과 협력 구조를 형성하여 상담, 교육, 연구, 공동체 활동 등이 한 공간에서 유기적으로 운영됩니다.
네.
네, 지역 최초로 이 민간에서 주도를 하고 있고 또 실제 이 도박을 경험하고 또 회복했던 회복자들이 함께하는 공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런데 사실 이 공공기관에도 이 중독 치유 프로그램이 마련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와는 어떤 차별점이 있을까요?
네. 수성중독연구소의 핵심 정체성은 회복자가 주체가 되는 민간 주도 모델입니다.
네.
중독을 직접 경험하고 회복의 과정을 지나온 당사자와 가족들이 전문가와 함께 연구소 운영과 프로그램의 주체로 참여합니다.
네.
이는 중독 당사자를 도움받는 대상이 아닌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회복 자원으로 성장시키는 구조인 건데요.
네.
이런 취지에 공감한 수성구의 선제적 사업비 지원을 통해 수성중독연구소는 수성구 관내 중독 문제 해결을 위한 민관 협력 모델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공공 시스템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각지대를 저희 민간이 메우고 치료 이후 재발을 예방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회복 구조를 제시함으로써 중독 당사자를 사회적 부담이 아닌 회복 자원으로 전환하는 것이 저희 연구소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네.
네, 실제 회복자들이 주체가 된다는 게 참 인상적입니다. 뭐 실질적인 도움도 줄 수 있고 조언도 많이 해줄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저희 그 청소년 도박 실태에 대해서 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아까 설문조사 결과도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100명 중에 4명이 도박을 한다, 청소년들이. 꽤 놀라운 결과인데 이렇게 많습니까, 실제로?
네, 저희 연구소가 2025년 11월 27일 개소한 이후 단 한 달 만에 청소년 도박 관련 상담이 20건, 가족 상담이 30건이 진행될 만큼 찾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네.
사실 이는 이제 드러난 사례일 뿐이고 정보 부족과 인식 한계로 가정 내에서 은폐하고 자체 해결되는 사례는 훨씬 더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도박 형태 역시 과거 스포츠 도박 중심에서 스마트폰 기반 온라인 도박으로 급격히 변화했습니다. 온라인 바카라, 코인, 주식을 가장한 도박, SNS, 유튜브, 웹툰 광고 등으로 급격히 변화했습니다.
네.
게임처럼 위장된 광고를 통해 죄의식 없이 유입되는 구조이고요. 불법 도박 배너, 코인, 주식 정보 등의 노출은 무분별하지만 이에 대응하는 사회적, 제도적 대비책은 여전히 미비한 상황이고요.
네.
또 도박을 처음 접하는 연령대 역시 초등학교 고학년까지 낮아졌으며 1, 2분 내에 결과가 나는 미니게임, 온라인 바카라 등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기 승부 도박은 도파민 자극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중독 속도가 매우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네, 이 연령대가 초등학생까지 간다는 게 참 너무 놀라운데요.
네.
사실 이 스마트폰이 보급이 되면서 우리 삶에 정말 빠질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편리하기는 하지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도박에 쉽게 노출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네.
청소년 도박 어떤 문제들이 있을까요?
네, 청소년 도박의 문제는 단순히 금전적인 손실에만 끝나지 않고요. SNS를 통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불법 사채, 학교 폭력, 협박 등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네.
1000% 이상의 고금리, 연체식 협박과 강요 등은 심각한 사회 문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청소년이 도박에 쉽게 빠지는 이유는 높은 접근성, 도박이 아닌 놀이라는 인식, 빈약한 놀이 문화, 또래 간의 동조, 스트레스 해소 장치의 부재 등 복합적 요인에 있는데요.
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문제가 발생했을 시에 부모가 빚을 대신 갚거나 은폐하지 않고 치유를 선택하는 것이며 장기적으로는 가정 내에서 돈이나 직업, 노동에 대한 건강한 가치관 형성이 필요합니다.
네.
네. 그게 사실 뭐 청소년들에게까지 이런 불법 사채의 마수가 뻗친다는 건 정말 충격적인 일인데요. 어린 아이들은 아직까지 미성숙하기 때문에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그런 이제 좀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그대로 무방비 상태로 노출이 돼서 중독으로 빠지는 악순환이 될 것 같은데 참 걱정입니다, 정말.
아, 네, 맞습니다.
예.
청소년 도박이 위험한 이유는 청소년기는 합리적인 판단을 하고 충동을 억제할 수 있는 전두엽의 발달이 가장 미완성된 시기라는 점인데요.
이로 인해 도박에 노출되었을 시 성인보다 훨씬 위험한 양상을 보입니다. 청소년 도박 중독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반복 가능성의 증가입니다.
네.
단 한 번의 도박에서의 승리 경험은 다시 한번 딸 수 있다는 착각을 만들고 계속 반복되는 상황을 만들고요. 친구들의 도박 권유나 유혹에 쉽게 노출됩니다.
네.
두 번째로는 금전 손실 및 학습 부진입니다. 도박 자금 마련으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으로 학업 집중력과 의욕이 저하되어 성적 하락, 장기 결석, 학업의 중도 포기 위험성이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정신건강 및 관계 악화입니다. 도박 스트레스로 인한 불안, 우울감이 증가하고 거짓말로 인하여 신뢰가 훼손되어 가족 및 친구 관계가 악화되고 정서적 고립이 점차 심화됩니다.
예.
네 번째로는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2차 범죄 가능성입니다.
네.
도박 자금 부족으로 사기, 절도 이런 범죄 위험이 높고요. 단순한 재미가 범죄로 이어지는 무감각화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사회 문제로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네, 신체적으로도 또 정서적으로도 미성숙한 우리 아이들이 도박에 빠지지 않도록 주변 우리 사회에서 조금 더 많이 관심을 가져야 할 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정말 각 가정과 또 학교 또 주변에서 너무나 많은 관심이 필요할 것 같은데 우리 아이가 도박에 빠졌나 하고 알아볼 수 있는 도박에 대한 징후가 있을까요?
예.
아, 네. 가정에서나 학교에서 학생 태도가 다르다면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
정서적으로는 집에서 짜증이 늘거나 가족과 대화를 회피하고 방에만 있고 우울하거나 불안한 모습이 보입니다.
예.
행동상으로는 부모님이나 가족들에게 용돈을 자주 요구하게 되고 돈을 몰래 가져가거나 고가의 물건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네.
그 밤늦게까지 휴대폰이나 컴퓨터에 접속해 있다면 도박에 빠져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예.
부모님들은 온라인 도박에 대한 이해도가 좀 낮기 때문에 온라인 게임 정도로 치부하실 수도 있는데 도박인 경우가 더 많으니까 주의 깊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또한 갑자기 공짜 돈이 생겼다고 하면서 비싼 물건을 사거나 선물을 하는 경우, 쉽게 돈 버는 방법을 잘한다는 등의 말과 행동을 보입니다.
예.
또한 부모님의 신용카드나 계좌에서 돈이 사라지거나 가족 몰래 도박 관련 유료 결제 등이 증가하는 징후가 보입니다.
예. 설마 우리 애가 그러겠어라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혹시나 조금이라도 이상 징후가 보인다면 조금 더 뒤를 좀 캐봐야겠어요. 우리 아이가 혹시나 또 모르니까요.
네.
학교 생활에서 찾을 수 있는 그런 징후들도 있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학교에서도 행동 변화를 좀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친구들에게 돈을 빌리거나 도난 사건에 연루되고 수업 시간에 몰래 도박 관련 콘텐츠를 신청하거나 도박을 권유하는 등의 행동이 보여집니다.
네.
학업 성적이나 생활 태도가 갑자기 나빠지고 수업 시간에 졸거나 성적이 떨어지고 지각, 결석, 무단 이탈이 증가하는 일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학교 생활도 주의 깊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아이들은 우리 사회를 이끌어갈 중요한 자원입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한 일탈이겠지 하고 넘어가기보다는 조금 더 경각심 가지고 지켜봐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체계적인 치료도 필요할 것 같은데 치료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아, 네. 도박 중독은 단일 원인, 단일 치료로 해결될 수는 없고요. 저희 수성중독연구소에서는 개인 상담, 집단 상담이라고 부르는 자조 모임, 그리고 가족 상담을 통합적으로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개인 상담을 통해서 도박의 원인, 감정, 행동 등을 파악하고 집단 상담을 통해 회복 경험을 공유하며 도박을 끊어야 하는 동기를 강화시키는 거죠. 무엇보다 가족 상담을 통해 보호자가 상황을 잘 이해하고 건강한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
자조 모임은 매주 정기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대상자와 가족이 함께 도박으로부터 회복에 대해 이해하고 또 회복을 실천하는 공동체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혼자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고 공동체가 모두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데 실제로 우리 도박에 중독된 아이들 많이 보시잖아요. 혹시나 좀 기억에 남는 친구들도 있을까요?
네네. 아, 네. 여러 회복 사례 중에 있는데요. 특히 기억에 남는 한 학생이 있습니다.
예.
중학교 사춘기 시절에 가출을 경험하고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우연히 이제 온라인 도박에 빠지고 결국 학업을 중도에 포기하게 되고 이후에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보냈는데요.
네.
결국 부모님께 자신의 상황을 털어놓으면서 함께 상담을 요청해 주셨어요.
예.
도박에 대한 갈망과 충동이 올라올 때 도박이 주는 자극을 대신할 수 있도록 운동 등 건강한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건강한 성취감을 경험하고 자금 관리를 부모님이 맡아 물리적으로 도박 환경을 차단하였고 부모와의 관계 회복을 위해 하계 캠프, 등산, 풋살, 유기견 봉사, 모노드라마 등 다양한 가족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네. 네.
이후 일상을 회복하면서 검정고시에 합격하였고 결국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점은 청소년들과 부모의 관계 회복이 중요하고요. 아이의 변화를 위해서 먼저 부모님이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도박 중독이란 특수한 문제에 있어서 반드시 전문적이고 올바른 개입이 필요합니다. 부모님이 먼저 다가가 아이를 이해해 주신다면 아이 역시 마음을 열고 변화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아무래도 생각을 해보면 사실 정작 처벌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우리 아이들에게 이 도박을 알려준 이 운영자가 아닐까 싶은데 근본적인 사회 구조가 좀 변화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중독은 이제 더 이상 개인 문제가 아닌 사회 구조적 문제입니다.
청소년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는 마약, 도박, 알코올, 디지털 중독이 복합적으로 확산되고 있고요. 특히 청소년 사회에서는 불법 도박, 게임, SNS 과몰입, 니코틴 약물, 에너지 음료 돈 내기, 충동 소비 등이 하나의 중독 문화처럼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네.
이를 개인 문제가 아닌 사회 위험 신호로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실효성 있는 예방 역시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정보통신 환경에서 불법 도박에 노출되지 않도록 불법 도박 사이트 접속 차단을 위한 방안이 마련되어야 할 것 같고요.
네.
도박장 개설에 대한 처벌로 불법 도박 사이트 신속 차단, 계좌 지급 정지, 포상제처럼 온라인 불법 도박 근절 법안이 마련되는 것도 하나의 해결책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수성중독연구소에서도 민간 차원 치유 거점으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소년 도박 치료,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한 만큼 그냥 다 지나가겠지 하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들의 마음 건강을 위해서 한 번씩 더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수성중독연구소 소용석 사무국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얘기 잘 들었습니다.